네, 안녕하세요. 취샘입니다. 오늘은 그 카탈란 관련해가지고 오늘 새로 나온 보스 고대 쿠툼, 네, 쿠툼 관련해서 오늘 한번 리뷰를 좀 한번 해볼까 합니다. 네, 일단은 다들 푸시로 다들 받으셨겠지만 푸시 받게 되시면은 네, 카탄 명사로 오시게 되시면 요 폭풍의 결정을 일단 하나 받으셨을 거예요. 받으셔서 여기서 이제 목화솜, 점화, 누에고치로 갔다가 이제 제작하기가 가능하고요. 제작을 먼저 이렇게 끝내주시면 이쪽에 보시게 되시면 네세르의 가오가 이렇게 있으세요. 요 가오 갔다가 이제 사용을 하고 이제 가는 건데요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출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코끼리를 좀 부를게요. 코끼리를 타고 출정. 네, 출정을 누르게 되면 이제 저희 맵에 보이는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끔 되어 있어요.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무덤이라고 활성화되어 있고요. 여기서 이제 일부 유저분들이 왜 안 들어가지냐, 이거 들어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, 이쪽에서 들어가는 건가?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이쪽으로 들어가시는 건 아니시고 이쪽 보시게 되시면은 활성화, 그래서 지금 활성화를 시킨 상태고요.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59분, 네, 요쪽 여기 기준으로 포탈 기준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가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보스를 잡을 수 있게끔 들어가실 수가 있으세요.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은 <clears throat> 자동 버튼을 활성화 시켜 주시고요. 여기 보시게 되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몬스터가 나오죠. 몬스터 나온 걸 확인하시고 네, 달려갈게요. 달려가서 처음에 시작하면은 50줄이에요. 50줄이고 네, 지금 이 상태에서 이제 공격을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뭐 이것저것 많이 바뀌어서 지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좀 많긴 한데 컨텐츠가 대부분이 좀 많이 바뀌긴 했어요. 그래서 좀 이따가는 영광일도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또 한번 해드릴 거예요. 여기는 만약에 지금 여기 있는 이 네세르의 가오를 먹지 않게 되면은 7000 정도씩 피가 빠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얼마 못 버티는 거죠. 네, 그렇게 빠지시니까 꼭 오실 때 오셔가지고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18시부터 22시까지 이렇게 무한으로 이렇게 채널이 갈리면서 젠이 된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요 신전은 뭘까요?
뭐가 이렇게 활성화되거나 이러는 것 같진 않아요. 뭐 나중에 피니쉬를 썼을 때 숨거나 이러는 것 같은데, 저 빛이 나네요. 한번 가볼게요. 저로. 빛이 나는 신전 쪽으로 가게 되면 뭐가 없네요. 네, 뭐가 없는 걸로. <clears throat> 네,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장시간에 걸쳐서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꾸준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보시면 이제 33줄, 네, 이제 30줄이 거의 다 돼가네요. 그냥 이렇게 켜놓으시고 다른 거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딱히 뭐 계속 어차피 이렇게 때리는 거니까요.
아, 이게 루툼의 모래바람을 피하세요라고 할 때 이쪽 신전 뒤로 가서 이제 숨어야 되나봐요. 그래서 요게 지금 이렇게 신전 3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. 활용도는 이거였네요. 뭘 활성화시키거나 이런 게 아니고 단지 뒤에 가서 이제 숨어있는 용도? 네. 뭐 사실상 지금 현재 이렇게 계속 지루하게 그냥 사냥만 이렇게 지금 딜만 넣고 있어요. 이게 그냥 문제점이 좀 있을 것 같긴 한데요. 이게 재미가 그렇게 막 없어요. 그냥 일반적인 그냥 보스몬스터 들어가서 그냥 계속 그냥 딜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냥 살아나면 다시 가게 해서 딜해주고, 이는 사람의 인원수가 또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라서 오히려 더 재미가 없는 것 같고요. 뭐 CC기를 넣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보스가 어떻게 뭐 행동을 취했을 때 어떻게 하면 데미지가 더 들어간다든지 뭐 이런 게 있었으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컨텐츠 자체를 만들었을 때 이 컨텐츠 아니면 보스도 어차피 컨텐츠죠. 컨텐츠에서 어떻게 어떤 요소가 어떻게 재미나게 그게 나타날지, 시너지 효과라든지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해당하는 그런 거를 좀 <clears throat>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단순해요. 너무 단순해가지고 이게 내가 뭐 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그냥 자동 켜놓고 할 게 아무것도 없네, 이렇게 생각이 들어갈 정도예요. 피는 50줄이라서 뭐 깨는 데는 한 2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15분에서 뭐 딜이 좀 좋으면. 근데 사실상으로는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굳이? 굳이 이렇게 뭐 그렇게 돼야 돼? 뭐 요렇게 지금 모래폭풍이 다가옵니다. 이럴 때만 여기 뒤에 이렇게 숨어 있는 거. 사실상 이거 이외에는 뭐 몬스터를 어떻게 뭐 다르게 다시 한번 뭐 강력하게 힘을 발휘해서 친다든지, 뭐 누베르 같은 경우에는 뭐 신기전으로 갔다가 몹을 치게끔 되어 있잖아요. 뭐 그런 부분에 이렇게 단합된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왔으면 차라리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거는 이제 전혀 없고 그냥 단순히 딜만 넣고 피통만 늘려놓고 재미가 없어요. 그냥 뭐 새로 나왔다니까 하는 중인 건데 너무 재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뭐 그런 말들이 되게 많으세요. 보면 뭐 트랜스포머에 뭐 스웨이크라 해가지고 뭐 땅에서 이렇게 해갖고 뭐 애벌레처럼 나와 있는 괴물이 아니냐, 딱 그거랑 닮아있다, 뭐 이런 얘기가 엄청 많으시네요. 근데 보면은 진짜 그렇게 많이 닮았네요.
자, 50줄에서 이제 5줄 남았네요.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진짜 할 거 없어요. 콘텐츠가 <clears throat> 뭐 저 같은 경우에 좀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. 이게 뭐 보스가 이제 사막에서 나오는 보스기 때문에 어떻게 현실적으로 이제 어떻게 움직일, 뭐 어떻게 되고 막 이런 뭐 CC기나 뭐 이런 거 넣어갖고 뭐 불소는 아니지만 이 게임이 뭐 어떻게 되는 뭐 그런 걸 좀 뭐 좀 약간 좀 생각을 했었거든요, 머릿속으로. 아, 이거는 좀 뭐 빛도 좀 반사를 시키고 뭐 애를 좀 기절도 시켰다가 뭐 애가 강력한 걸 맞이했을 때 뒤로 좀 숨고 뭐 이런 거. 50줄이라면 충분히 그렇게 해도 상관이 없었을 것 같은데, 뭐, 어떤 분들은 그걸 좀 까다로워 생각할 수도 있으실 거예요. 와, 50줄이네, 왜 그런 것까지 챙기냐. 그냥 딜리 뭐 자동 게임이지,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지금 보면은 어차피 고인분들밖에 안 모인 게임이에요. 검은사막 자체가 지금. 신규 유저분들이 오긴 오시는데, 여기까지, 사막까지 다시 올라오시기엔 좀 힘드신, 좀 시간이 오래 걸리시는 시간이시잖아요. 그러니까 오히려 이런 거는 조금 개선을 좀 더 통해서 재미난 콘텐츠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 벌써 이제 몬스터를 잡고 있는지 17분을 경과를 했고요. 지금 2줄 남았습니다. 만약에 제가 만피였을 때 들어왔다고 한다면 20분에서 25분 정도 걸렸을 것 같아요. 이제 보상이 어떻게 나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사실상 그냥 극딜 넣는 보스, 이 정도가 되겠네요. 뭐 재료서부터 많은 걸 뭐 준다고 하니까요. 이건 사실상 뭐 유물 관련해서 이제 태고 만들기 위한 컨텐츠이기 때문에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쿠툼을 잡았고요. 보상이 중요할 것 같아요. 자, 5개 이렇게 잡고 보상은 이렇게 나왔네요. 50줄에 보상 이 정도입니다. 글쎄요, 이게 만약에 실질적으로 따진다고 한다면 할 의미가 있냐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끔 될 것 같아요. 만약에 내가 다 만들었어요. 유물을 다 각성을 시켰고 유물을 태고까지 이제 다 만들었단 말이에요. 그 이후에 내가 이걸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? 단지 에다나주와 9,000 정도 주고 뭐 기타 뭐 이런 거 제작 이런 거 감정사 요거 받고 이러려고. 솔직히 요거는 이제 30개니까 한 2주? 2주에 하나씩? 운 좋으면 2주에 하나씩은 만들어지겠네요. 그러면 한 달이면은 이거 태고는 각 태고로는 두 개 다 만들 수가 있어요. 그 이후에가 문제인데 그 이후에 뭐가 있을까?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도 감사합니다.